서강대교를 넘지 말라. 십이 삼 불법계엄 당시 조성현 수방사 일 경비단장의 이 명령이 없었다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정부가 불법계엄 당시 위법하고 부당한 지시를 따르지 않은 군인들에게 포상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해병대원 순직 사건 수사 외압을 폭로한 박정훈 대령도 훈장을 받게 됐습니다. 변윤재 기자가 보도합니다.
무장한 계엄군이 국회를 덮친 지난해 십이월 삼일 조성현 당시 수도방위사령부 일 경비단장은 국회의원을 끌어내라는 지시를 받았지만 응하지 않았습니다. 정당하지 않은 임무라고 판단해 군인들에겐 사람들이 없는 곳에 집결해 있을 것을, 후속 부대에겐 국회로 향하는 서강대교를 넘지 말라고 지시했다고 증언했습니다.
제가 아무리 거짓말을 해도 제 부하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일체 거짓말 할 수도 없고 해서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김문상 당시 수도방위사령부 작전처장은 국회로 향하는 계엄군 헬기를 막아섰습니다. 세 차례에 걸쳐 긴급 비행 승인을 거부해 계엄군의 국회 진입을 사십이 분간 늦춘 걸로 조사됐습니다. 김형기 일 공수여단 대대장도 시민들을 강제 진압하라는 상부의 지시를 거부했습니다. 명령 복종이 절대적 가치로 인정받는 군에서 군인 정신을 지킨 이들의 항명은 국회가 계엄 해제 요구안을 의결하는 토대가 됐습니다. 정부는 위법하고 부당한 명령을 수행하지 않고 군인의 본분을 지켰다며 군인 열한 명을 헌법적 가치 수호 유공자로 결정했습니다. 개인의 불이익을 감수하고 해병대원 사망사건 수사 외압을 폭로한 박정훈 해병대 수사단장도 보국훈장 삼 일장을 받게 됐습니다.
수차례 수사 외압과 부당한 지시를 받았고 저는 단호히 거절하였습니다.
국방부는 작전 상황 일지와 언론 보도를 분석하고 법률 및 학계 전문가 등이 참여하는 위원회에서 포상자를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변은재입니다.